크림아, 캣타워 하나 더 사줄게. 아빠가 하나 더 주문할게. 체다 오빠 너무 좋아. 체다 오빠랑 저기 들어가 있는 거 너무 좋아. <laughs> 체다야, 체다 동생이랑 같이 자. 크리미 체다 오빠랑 자는 거 너무 좋아. 아빠랑도 자자. 아이고야. 아빠가 이거 캣타워 한 개를 더 살까? <laughs> 체다야, 형아가 그렇게 좋니? 우리 체다는? 우리 쵸비가 그래도 형아야. 그루밍도 해주고. 동생 온다.
크리미가 왔어요. 크리미 오빠들만 있어서 서운했어? 크리미도 낄 거야? <laughs> 크리미도 여기 끼고 싶어?